자, 하는 방법 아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그래도 최대한 다 잡아봐야지. 새로운 일을 하게 된 걸 축하해. 건너뛰기. 와봐. Come on. 뭐 줘봐. 삶과 우주 그리고 그 밖의 모든 것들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 Get out. 틀렸어. 그럼 이만. 그래. 저 새끼 답변 뭔가 그 뭔가를 답변하면은 뭐 Easter egg 같은 거 있나봐. 좋은 오후에요. 왜 신분증 안 주십니까? 신분증 보여드리는 걸 깜빡했어요. 자, 일단은 자, 2층에 1, 2층으로 여기. 자, 698522341150 698522341150. 자, 마크 DDD 마크 다 있고요. 그다음에 글로리아 스미 뭐? 스 자, 이거 맞고요. 자, 이것도 맞고. 그다음에 만료일자도 맞고요. 그다음에 생김새. 생김새 맞아. 은행원 일을 하고 있어요. 은행원 일을 하고 있어요. 다 맞군. 들어가세요. 확실하네. 아, 이거 존나 막 영어도 그 뭐라고 읽어. 야, 장난하냐? 저기요, DDD! DDD 와주세요, DDD! 예, 기생수 왔어요, 기생수! 정화 작업이 끝났어. 알았어, 알았어. 존나 대놓고 기생수 왔는데? 들여보내줄 수 없지. 안 닫고 전화 걸면? 나도 잘 모르겠네. 자, 셀렌스발즈 1층에 4, 1층 4, 5. 맞지? 785613269514. 785613269514. 맞고요. 그 다음에 대가리에 요것도 있고. 자, 모델 일을 하고 있고. DDD 마크, DDD 마크 다 있어. 확실해. 자, 오른쪽 뺨에 점, 작고 뾰족한 코, 얼굴이 작음, 긴 목, 얼굴이 작음?
얼굴이 작음? 맞아? 이거 얼굴 작은 거 맞아 너? 여기 보면 근데 신분증 사진은 맞거든요? 아, 맞네. 아, 씨발 이게 뭔 얼굴이 작은 거야. 아, 씨발 이거 본인 맞잖아. 자, 아니 얼굴이 작진 않은데 근데 여기 보면 맞는데? 여기도 보면은 맞아. 6996? 한번 전화해봐야지. 전화해봐. 어? 여동생은 지금 집에 없습니다. 잠깐만, 얘가 받은 거 아니야? 방금 전에 본인이 전화 받은 거지? 맞나? 언니가 받은 건가? 아, 이름이 똑같았잖아. 아, 맞다, 쌍둥이! <laughs> 들어가. 아, 맞다, 쌍둥이라 그랬지. <laughs> 아니야, 이름 맞아, 이름 맞아. 잠깐만, 좋은 오후에요. 쌍둥이가 있음. 근데 방금 전에 잠깐만, 얘가 집에 있었죠. <laughs> 다시 하죠. <clears throat> 씨박새끼. 도플갱어였네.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주겠습니다. 아니야. 방금 전에 제 도플갱어였어. 네, 건너뛰기. 자, 덤벼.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확인을 해보겠어. 아, 야, 안녕하세요. 야, 출입 요청서 왜 없어? 그래. 깜빡했어? 자, 마가렛 버블. 철자도 맞고요. 자, DDD 마크 있고. 전 누굴 먹으러 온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처럼 인간 음식만 먹어요. 절 들여보내주세요. 평범한 인간 음식을 먹을 수 있게요. 씨발 새끼 안 돼. <laughs> 지랄하지 마. 얘 평하고 앉아있네. 너는 우리와 어울릴 수가 없어. 너 가. 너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
자, 정화 작업이 끝났어. Understand. 아니, 아예 대화 글에다가 씨발 지 도플갱어라고 적어놨네. 미친놈인가? 아, 네, 그 출입 요청서는 어디 있나요? 아, 네, 출입 요청서 보여주셔야죠. 자, 이게 여기에 있는 애들만 들어오는 건가 오늘? 알프 카푸신? 자, 3층에 4호. 자, 120548096347 120548096347 맞고요. 자, 만료일자 맞습니다. DDD 마크 다 있고 변호사 일을 하고 있어요. 변호사 맞습니까? 변호사 맞네. 자, 모자를 쓰고 있고 둥근 얼굴에 눈에 띄는 콧수염. 다 맞군요. 자, 여기에도 있어요. 들어가세요. 아, 여기에 없어도 주민이 맞는 경우가 있다고? 그럼 이거는 도대체 왜 있는 거지? 출입 요청서 내놔, 이 개새끼야. 명단에 있습니까? 아, 야, 여기 나오네. 여기 명단에 있습니까가 나오네. 여기 체크리스트에 명단에 있습니까가 있네. 잠깐만요. 이 새끼 명단에 있나? 명단에 있네. 알버트 스카이 피치맨. 알버트 스카이 피치맨. 재화공입니다. 1층 2호실. 1465-1298-6354. 1465-1298-6354. 만료일자도 맞고. 다 맞네요. 들어가세요. 주민인 거 확실하니까 일단 들여보내주겠습니다. 라고 해도 나중에 보니까 도플갱어가 있더라고. 네, 좋은 하루네요. 라프텔렌 카푸신. 맞고, 이름. 자, 3층에 4호. 맞냐? 맞아? DDD 마크? DDD 마크? 자, 568554596329. 568554596329. 맞고, 만료일자도 맞고요. 전 이 건물의 주민이에요. 부모님을 만나고 오는 길이에요. 여기도 있어. 확실하군. 맞지? 긴 얼굴, 커다란 코, 직모, 머리띠를 착용하고 있음. 다 맞군.
됐어. 아니야, 맞아. 아이, 뭐하러 확인을 해봐. 야, 너, 아, 있구나. 스티븐 루드보이즈. 스티븐 루드보이즈. 스티븐 루드보이즈. 전 이 건물의 주민이에요. 3층 3호에 살고 있어요. 자, 565845455965. 565845455965. 이 새끼 빨간 코 맞나? 근데? 저번에도 빨간 코였는데? 빨간 코가 맞는지를 모르겠어. 커다란 코. 너 빨간 코 맞아? 직업 조종사. 응? 뭐가 직업이 달라? 아니 얘 직업을 안 적었잖아. 집에다 전화해볼까? 사이사이. 야, 스티븐 루드보이즈 집에 있냐? 어, 거기 스티븐 있어? 아들과 저는 집에 없어요. 그가 돌아왔나요? 너 집에 없대. 야, 너, 외모가 아닌 것 같은데? 제 외모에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평상시와 다를 게 없는데요. 직업 안 써와도 될걸? 들어가, 새끼야. 집에 없대. 맞겠지 뭐. 괜찮아. 저 새끼 뭐 집에 가도 뭐 아무 문제 없겠지. 너 뭐야 이 새끼야. 너 처음 보는 새끼인데. 너 얘냐? 미아스톤. 미아스톤. 3층 1호. 미아스톤. 789564525115. 789564525115. 생긴 것도 똑같아. 근데 얘 명단에 없어. 출입 명단에. 명단에 있습니까? 제가 오늘 명단에 없다고요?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명단에 있어야 되는데요. 한 번 더 명단을 확인해 주세요. 십새끼 없어. 기다려봐. 3층 1호 1425.
Hi. 여보세요? 닥터 애프톤입니다. 약혼자와 전 지금 집에 있어요. 오늘은 방문객이 없을 예정이에요. 씨발 새끼야. <laughs> 개 같은 새끼. 넌 조졌다. 딱 잡았다. 예, 정화 작업 실시해주세요, 이 새끼. Thank you. 명단에 없으면은 컷이네. 이 명단에 맞아야 되네요. 아, 방금 거는 진짜 인사 박지 마, 개새끼야. <laughs> 인사하지 마. 넌 그냥 바로 탄광각이야, 그냥 너는. 바로 아오지행, 그냥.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응? 이 광대를 꿈에서 본 적이 있나요? 매일 밤 전 세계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꿈에서 이 광대를 봤다고 합니다. 이 광대가 꿈에 나타나면 그와 함께 게임을 하지 마세요. 다음 링크를 참조하세요. 응? 뭐야 이거? 아, 광고야? <laughs> 응? 삶과 우주 그리고 그 밖의 모든 것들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고? 삶과 우주 그리고 그 밖의 모든 것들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그거를 알려고 과학이 발달이 되고 있는 것이지. 왜? 이 우주는 아름다우니까. 그것은 공허함이야. 철학적으로 가자. <laughs> 야, 다음. 그냥 전화하면 어떻게 되지? Danger를 안 누르고 전화. 아, 긴급할 때 아니면은 전화하지 말래. 저렇게 되는구나. 그냥 전화해봤는데.
저 여기 와서 정화 작업 좀 해주세요. 기생수 왔어, 기생수. 그러니까 충분히 긴급 상황이었는데 시부럴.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아, 진짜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좋은 오후입니다. 아, 여기 리스트에 있나요? 앵거스 시블레아니. 앵거스 시블레아니. 앵거스 시블레아니. 사업가 일을 하고 있어요. 56500369884 56500369884 5. 맞군. 자, 여기 출입 리스트에도 있거든요? 이 새끼는 사실 맞는 거 같습니다. 5513. 그래도 한번 전화해봐야지. 웬만하면 맞아, 이게. 집 비어있네. 아니야, 얘 맞아, 얘 맞아. 여기 신분증에는 그냥 모자를 안 쓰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모자를 쓰고 있음 이렇게 적혀있잖아. 자, 수염도 맞고요. 자, 이빨도 8개 맞아요. 자, 만료일자까지 맞고, 자, DDD 마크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아니야. 저 사진이랑 똑같아. <laughs> 말 걸지 마, 씹새끼야. 냄새 나니까. 아가리 닦고 있어. 아, 말할 아가리가 없지. 아, 괜찮아. 저 혐오스러운 것은 내가 처치했다고. 나 저런 애들도 오는구나. 아, 네, 안녕하세요. 알레노이스 스파크스. 알레노이스 스파크스. 예. 1층 4호. 얘도 모델이구나. 똑같이. 아. 왼쪽 뺨에 점, 작고 뾰족한 코. 졸라 똑같이 생겼네. 긴 목. 쌍둥이가 있음. 응? 잠깐만, 너 리스트에 없는데? 집을 서둘러 떠나야 했기 때문에 오늘 명단에 없다고? 전화해본다. 6996. 전화해보면은 답이 나오지.
야, 네 언니는? 여동생은 지금 집에 없습니다. 아, 맞네. <laughs> 너 맞구나. 자, 만료일자도 맞고 DDD 마크도 맞고. 들어가. 아, 맞네. 아, 전화해보니까 없는 거 맞대. 맞네. 아씨, 까비. 죽일 수 있었는데. 들어가고 싶니? 들어가고 싶니? 깜빵에 들어가고 싶니? 잘 가라. 그러니까 정화되고 싶니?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여기는 뭐 도플갱어가 뭐 씨발 존나 대놓고 이렇게 막 들어와. 게임이. 너 리스트에 있냐? 너 왜 리스트에 없어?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집을 서둘러 떠나야 했기 때문에 오늘 명단에 없을 거예요. 자, 3층 1호. 여기 1425번. 전화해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남편 집에 있냐? 어? 오늘은 방문객이 없을 예정이에요. 족가고 네가 원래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 가라. 아, 이게 그 명단에 있는 게 있거나 없거나 이게 되게 중요하네. 이 명단에 꼭 있어야 돼. 웬만하면. 아까 그런 특이 케이스 말고는. 존나 못생겼네. 잠깐만. 나차 미카엘리스. 자, 맞고. 2층에 4. 오른쪽 눈 푸른색, 왼쪽 눈 초록색. 맞네. 789653665413. 789653665413. 자, 만료일자도 맞고 DDD 마크도 맞고. 다 맞는데? 자, 그러면은 1346번 전화해볼게.
전화해봐. 명단에도 있고 다 멀쩡해. 얘는 웬만하면 주민일 거야. 엄마는 집에 안 계세요. 아무튼 간에. 맞네. 아, 맞아. 얘 맞아. 아, 들어가세요. 졸라 띠껍게 생겼네, 이 새끼. <laughs> 왜 이렇게 족같이. 아, 씨발, 왜 이렇게 띠껍게 생겼어? 넌 뭐야, 이 새끼야. 아, 씨. 야, 너네 많이 배고프냐? 아, 너네 많이 배고파? 씨발, 집 여기 앞에 있는 맥도날드라도 가든지. 굶주렸네, 이 새끼들 이거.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laughs> 건치미녀. 신분증. 신분증. 자, 글로리아 스크미. 전 이 건물의 주민이에요. 은행원 일을 하고 있어요. 맞고, 만료일자도 맞고, DDD 마크도 있고. 2층 1. 자, 698522341150. 698522341150. 이 번호는 절대 안 틀리네. 계속. 5123. 전화해봐야지. 저 뭐라고 읽어야 되는 거야, 저거? 아, 없네. 아, 멀쩡하시군요. 그 리스트에도 있어. 들어가세요. 미심쩍은 부분이 없군요. 자, 다음 분 들어오세요. 야, 방금 전에, 야, 니 같이 사는 동거인 들어갔는데? 출입 요청서 어딨어? 아이, 씨발, 이런 걸 깜빡하냐, 이 새끼야. 778566219322. 778566219322. 이름 맞고, DDD 마크에다가. 자, 맞습니다. 작가 일을 하고 있어요. 작가 일 맞아? 맞네. 맞네. 네 와이프 들어갔어. 들어가. 아니야, 전화는 할 필요 없어. 방금 전에 전화해봤잖아. 집에 없었잖아. <laughs> 방금 전에 전화를 해봤는데 뭐하러 전화를 해봐. 아, 네, 안녕하세요. 저거 맞아. 여기 눈깔 약간 그 사시인 거 맞아요, 이 사람. 자, 마가렛 버블스. 마가렛 버블.
2층 3호. 이거 철자 저번에 이 새끼 한번 틀렸었단 말이지. 재봉사 일을 하고 있어요. 재봉사 일을 하고 있어요. 곱슬머리에 왼쪽 눈이 이상함, 둥근 코, 큰 미소. 여기 리스트에도 있네. 확실하시군요. 들어가세요. 아니, 전화를 해볼 필요는 없지. 뭐 리스트에도 있는데 뭐 굳이 확인을 해야 되겠어? 아, 안녕하세요. 꺼져 씹새끼야. 이 새끼 오묘하게 이거. 그런 거 나한테 통하지 않아. 아, 점을 받고 왔을 리가 없지. 안돼 안돼. 얼굴에 뭐 김치국물이라도 잘못 튀었다 그러면은 너네는 그냥 도플갱어 각이야. 알았어? 자, 레벨 요약 한번 볼까요? 붙잡힌 도플갱어 수 9개, 살해당한 이웃의 수 0, 들여보낸 도플갱어 수 0! S랭크 다 잡았어. 완벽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새로운 거 안 열리나 이러면? 끝이야? 끝이네? <laughs> 아, 이거 완전 끝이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게임을 클리어를 하였습니다.